국대 출신과 이야기!
체대 일반 학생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국대 출신 김해진.
일반 학생 출신 나현지입니다.
와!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저희 이제 선수 출신과 일반 학생 출신의 차이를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질문들을 수집했는데요. 시간상 모든 질문에 답을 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일반 입시생과 선수 출신 입시생들의 대학 입시 준비 과정은 똑같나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는데요. 일반 학생들은 어떤가요?
저희는 우선 대부분 고등학교 때 이제 입시 학원을 다니고, 그다음에 수능 성적, 실기, 그리고 내신 이걸 다 합쳐서 이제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입시는 학교별로 종목이 다르고, 그래서 그 종목에 맞게 준비를 한 다음에 이제 실기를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현지 씨는 어떤 종목을 준비하셨나요?
저는 학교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정말 모든 종목을 다 준비했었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네, 그리고 제가 재수를 했는데, 네, 저희 이제 고3 때 저희 학교는 전공을 봤어요.
네.
그래서 배구를 준비했었는데 제가 재수하고 이제 진학할 때는 전공이 없어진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냥 기초 체력 실기를 보고 이제 들어왔어요.
그럼 정말 모든 종목을 다 하고 다시 또 기초 체력 그 운동 준비를 해서 오신 거구나.
네.
너무 힘들었겠다.
그럼 선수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사실은 입시 준비를 한다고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오고 그 일정이 크게 바뀌진 않기 때문에 똑같은 것 같은데, 대신에 어렸을 때 입상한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인정이 되지 않고 딱 입시 신청하기 그 대학 이제 신청하기 딱 3년 이전 시합들만 그런 경력들만 인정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조급해지는 마음들도 있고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또 동계 종목들은 3년 전이라고 하면은 고등학교 2학년 겨울 때 모든 시합이 끝나서 거의 반년 동안 대학 준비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무것도 없어서 더 마음도 조급해지고, 또 저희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맨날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말로써 뭔가 표현하려고 하니까 <laughs> 굉장히 어색해서 면접 준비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선수 출신은 본인 전공 과목 이외에 다른 실기 과목들도 수월하게 듣나요? 라는 질문을. <laughs> 주셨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네. <laughs> 아니, 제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마음이 아픈 게 <laughs> 제가 <laughs> 피겨는 정말 7살 때부터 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입시생들보다 잘할 수 있지만 그 피겨 이외에는 <laughs> 제가 생각보다 운동신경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 일반 입시생들보다 훨씬 잘 못합니다. 네. <laughs> 훨씬 못하고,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그 실기를 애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들으면은 진짜 학점이 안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 개밖에 못 들었어요. 그래서 막 이제 계절로도 막 들어야 되는데 진짜 벌써부터 걱정이 너무 됩니다.
졸업할 수 있는 거 맞죠?
대학 10년 다닐 것 같아요. <laughs> 원산. <laughs> 네, 그럼 다음 질문인데요. 일반 입시생들은 언제부터 실기 준비를 하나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준비를 했어요.
음,
저희 때는 근데 고3 때 대부분 많이 하게 됐거든요.
네.
입시 준비를 고3 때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실기 준비를 많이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수능이 끝난 다음이 이제 시즌이라고 해서 그때 운동을 많이 빡세게 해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시작하는 애들도 있었는데 요즘엔 이제 실기 기준도 높아지고 성적도 높아지는 추세여서 네, 대부분 고등학교 2학년 때 많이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러면은 고3 때 공부랑 실기 운동 비중을 어느 정도로 맞춰서 이렇게 하루 일과 스케줄이 어때요?
저희는 학원을 월수금
음,
3시간씩 네, 실기 준비를 했고 그 외에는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고 했죠.
3시간씩 그래서 공부하고. 아, 그러면 수능 딱 끝나면 그때부터 맨날
네, 저희는 수능 끝난 날 이제 수능 끝나자마자 바로 학원으로 가서 운동을 하고
어떡해. <laughs> 아, 너무 슬퍼.
그 다음에 대박. 저희 아침 6시부터 8시나 9시까지 운동했거든요.
응. 어.
근데 아침 6시에 이제 그 가끔, 아주 가끔 선생님이 죽도를 들고 문 앞에 서 계세요.
네? 왜?
늦는 사람. 6시 딱 되면 그 맨날 저 택시 타고 그래서 저희 동네 택시 아저씨들이 저 다 알았어요.
음.
그 맨날 아 그 종각 가는 학생?
정답. 다음 질문인데요. 선수 출신으로 체대생이 되면 수업 시간과 운동 시간을 어떻게 조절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은 은퇴를 했는데 제가 1학년, 2학년 때까지 이제 운동 생활을 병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뭐 선수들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일단 대학생이 되면 장점이 이제 시간표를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공간을 하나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그날은 진짜 아침부터 운동하고 이제 점심 때 지상 가고 필라테스 가고 그다음 저녁 훈련 가고 그다음 토요일 날도 타고 막 이렇게 주말까지 다 이용을 했고 그다음에 평일에는 학교를 가야 되니까 아침에 일단 1교시 수업을 들으면 저희가 1교시 수업이 8시잖아요.
음,
그래서 1교시 수업을 듣고 끝나자마자 바로 한체대로 넘어가서 이제 낮대관을 타고 다시 넘어와서 <laughs> 뒤에 수업 두 개를 듣고 집을 가거나 아니면 아침에 타고 와가지고 세 개를 몰아듣고 다시 바로 저녁에 가거나.
소름 돋아. <laughs> 지금 우리 입시 힘들다고 할 때가 아니야.
<laughs> 근데 진짜 너무 힘들긴 했어요, 그 당시에는.
대학 가서.
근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확실히 이제 그래도 공부를 하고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뿌듯했던 그런 생각이 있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운동을 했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제가 항상 6시, 6시 반 그때쯤 나오거든요, 집을.
음,
왜냐면 1교시를 들으려면 아시다시피 8시인데 또 집에서 제가 통학로여가지고 1시간 반이 <laughs> 걸려서 6시 반이면 일어나가지고 이제 집에 1시에 들어갔어요.
맞아요.
왜냐면 밤 또 대관 시간이 이제 저희 우리나라 이제 피겨 환경이 밤 늦게 대관을 탈 수밖에 없어서 이제 밤 10시, 12시 대관을 타고 집에 가면 1시여서 그래서 맨날 그렇게 자서 그때가 진짜 1학년, 2학년 때가 진짜 몸살도 많이 나고 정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럴 수밖에 없는 스케줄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힘들다고 생각해도 많은 선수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고, 또 특히 이대가 이제 좀 이제 선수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제도를 이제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잘 견뎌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박수.
<laughs> <laughs> 지금은 이제 완전 그냥 일반 학생. <laughs> 마지막 질문이에요, 벌써. 마지막 질문이 왔는데, 선수 출신 체대생 분들과 일반 입시생 분들의 진로가 많이 다른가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음.
일단 일반 학생분들은 진로가 어떻게 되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체육 쪽으로 나가기보다는 이제 저희 학교 복수 전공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복수 전공을 통해서 이제 융합해서 다른 쪽으로 나가는 걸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그런 것 같고, 그다음에 저희 동기들 봐도 선수 출신이었던 애들도 이제 은퇴하고 저희랑 똑같이 지내는 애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또 그리고 체대 관련된 직업들도 굉장히 많지 않나요? 일단 예를 들면은 재활사라던가 보통 체대생들이라 그러면 그냥 체육교사?
그렇죠. 네.
이렇게까지밖에 생각 안 하는데 생각보다 저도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알아보니까 많더라고요.
음,
협회 들어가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재활원 이제 그런 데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선수 트레이너도 되시고 또 물론 교사도 있고 그다음 되게 맞아, 국제심판 이런 것도 관심 많이 갖고 또 글로벌 스포츠 산업이라 그래가지고 좀 글로벌적으로 이제 교류하고 그런 직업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음. 국제심판 그런 거 되게 관심 많은 애들 있더라고. 음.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저나 선수 출신 선수들한테는 너는 이제 졸업하면은 그러면 코치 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선수 출신이라고 해서 다 그 운동 관련된 곳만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제가 제 학교 한 학번 선배 언니도 이제 수영 선수였던 언니가 지금 아나운서, 스포츠 아나운서를 준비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또 종목 특성에 따라서 저도 이제 지금은 현재는 안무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코치, 감독, 국제심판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정말 이 종목과 더 이상 함께 안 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아예 일반 학생들처럼 아예 일찍이 자격증을 준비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서 활동을 그쪽으로 진로를 삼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체육 관련 학과라고 너무 이제 이제 체대? 막연히 이제 아무것도 할 것도 없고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데 융합해서 가는 분들도 많고 또 체대 관련해서도 정말 생각보다 많은 진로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짧은 시간이었지만 체대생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영상이 앞으로 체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나 부모님들께 큰 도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화스포츠TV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